비즈노 미디어 클럽 실천 노하우. 미디어 클럽 실천 노하우에서는 작은 회사도 1등할 수 있는 실천적이고 한 발 앞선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실천 마케터 조기선입니다. 오늘 니즈 want 분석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흔히 시장 니즈가 있다, 니즈가 존재한다는 표현을 합니다. 실천회를 운영하면서 참 많은 경영자들이 자신이 취급하는 상품을 니즈 상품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니즈란 필요를 말하는 겁니다. 가령 생필품 중에서 두루마리 휴지 같은 것이 전형적인 니즈 상품입니다. 필요로 하는 상품, 예를 들면 라면 같은 것도 전형적인 니즈 상품입니다. 봉지에 들은 라면입니다. 컵라면은 엄밀히 말하면 니즈 상품이 아니라 want 상품입니다. 편리함을 원하는 욕구를 충족시킨다는 의미에서 want에 가깝습니다. 과자 중에서는 새우깡처럼 봉지에 들어있는 상품 대부분이 니즈 상품입니다. 케이스에 들어있는 과자는 want에 가깝습니다. 가전제품을 예로 들어본다면 일반 냉장고는 니즈입니다. 그러나 양문형 홈바가 설치되어 있는 냉장고는 want 상품입니다. 일반 세탁기와 트롬 세탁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세탁기가 니즈 상품이라고 한다면 트롬 세탁기는 전형적인 want 상품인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꼭 필요한 니즈 상품에 비해 원한다고 하는 욕구가 강한 want 상품일수록 비싸게 팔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구매를 하는 이유가 니즈에서 want, 즉 필요에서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상품으로 변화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니즈와 want가 모두 충족되는 상품이라면 판매가 쉬울 것입니다. 자신이 취급하는 상품이 니즈 상품이라면 want의 요소, 즉 욕구, 감정, 가치에 해당되는 부분을 세일즈 포인트로 부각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벤츠라는 자동차가 있습니다. 벤츠는 전형적인 want 상품입니다. 기왕이면 벤츠를 타고 싶지요. 대부분 그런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나 벤츠는 욕구를 자극하는 카피를 사용하지 않고 니즈, 즉 필요성, 가령 벤츠를 타면 안전하다, 교통사고가 나도 나의 생명을 구해준다는 식의 카피를 사용합니다. 최근에는 리스 또는 저렴한 비용으로 벤츠의 주인이 될 수 있다는 광고를 냅니다. 이것은 바로 want 상품인 벤츠를 니즈를 강조함으로써 needs와 want를 모두 충족시키는 마케팅 전략인 것입니다. 롤렉스 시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롤렉스 시계는 고가이지만 중고시장에서도 고가에 팔린다는 것은 니즈 부분을 강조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라면 더욱이 사회적으로 인정받기를 원하는 남성의 심리, 즉 want가 이미 있습니다. 그래서 니즈 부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실천회원 중에 알칼리 이온수기를 제조 판매하는 분이 계십니다. 알칼리 이온수기는 니즈 상품일까요? want 상품일까요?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want 상품입니다. 알칼리 이온수기라면 좋은 것이겠지요. 그러나 처음 needs want 분석을 했을 때 그 회원께서는 알칼리 이온수기를 니즈 상품으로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건강에 좋은 물이니까 반드시 필요한 상품이라는 생각이셨던 거죠. 판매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니즈 상품이 많습니다. 주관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상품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니즈란 꼭 필요한 물건, 경제적 합리성, 가격의 저렴함 등에 해당됩니다. want란 감정, 편리함, 차별성, 개성 등의 요소입니다. 자신이 취급하는 상품이 니즈 상품인지 want 상품인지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니즈 상품이라면 want 부분을 sales point로 부각시킬 필요가 있고요. Want 상품이라면 니즈 부분을 강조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needs와 want가 모두 존재하는 영역의 상품일수록 잘 팔립니다. needs와 want가 모두 낮은 상품을 취급하는 분이 계시다면 먼저 니즈를 강조하고 그렇게 해서 확보된 고객에게 want를 강조하는 sales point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니즈가 없는데 want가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쇼핑몰에서 된장과 고추장을 판매하려고 합니다. 이 경우 된장과 고추장은 needs와 want가 모두 낮은 상품입니다. 왜냐하면 꼭 필요한 상품이긴 하지만 지금 당장 된장과 고추장을 그 쇼핑몰에서 구매해야 할 needs와 want가 약하다는 뜻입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먼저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취하시겠습니까? 이 음성 강의를 듣고 의견을 남겨주시는 분에게는 실제 성공한 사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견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엔 고객 세분화 전략입니다. 고객 세분화는 마케팅을 실행함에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도 놓치지 마세요.